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닥터창입니다. 오늘은 피부묘기증이라고 하는 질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인구의 4에서 5% 정도에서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만성적으로 오랜 기간 증상을 가지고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종의 두드러기 질환인데요. 피부를 긁거나 약간 스치기만 해도 자극을 받은 모양 그대로 피부가 부어서 올라오면서 매우 가려운 피부 질환이 있습니다. 가려운 정도는 사람마다 다른데요. 어떤 분들은 잠깐 올라왔다 들어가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분들은 매우 심하게 가려워서 일상생활에 불편을 겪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몸 어디에서나 발생을 할 수 있고요. 피부를 손톱으로 긁어서 자극을 줄 때도 생기지만 우리가 어떤 다른 물체에 의해서 압박을 받는다거나 가방을 맨다거나 어떤 쇼핑백을 든다거나 속옷을 꽉 끼는 속옷을 입는다거나 하는 압력을 받을 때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피부 묘기증의 어원은 피부가 묘기를 부리는 그런 게 아니고요. 묘, 그릴 묘자, 그리고 기록한다 할 때 기록할 기자 해가지고 피부에 그림을 그리거나 글씨를 쓰거나 한다는 뜻으로 피부묘기증이라는 병명이 사용이 되고 있고요. 영어로는 같은 뜻으로 더모그래피즘이라는 명칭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피부묘기증의 원인은 아직 정확하게 밝혀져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악화 요인으로는 당뇨병이나 갑상선 질환 같은 내분비 질환이나 또는 임신, 폐경과 같은 어떤 호르몬 질환, 스트레스 또는 약물에 의해서도 악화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개는 이러한 동반 질환 없이 나타나는 경우가 가장 흔하고요. 압박을 받은 곳에 있는 피부에 어떤 면역세포가 자극을 받아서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물질들을 분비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부풀어 오르면서 두드러기처럼 가렵게 되는 것이죠. 피부 묘기증의 진단은 매우 간단합니다. 환자분이 가려워서 왔다고 하면은 여기다가 글씨를 써보면 부풀어 오르면 그것이 바로 피부 묘기증이 되는 것이죠. 특히 저처럼 미용 시술을 많이 하는 피부과에서도 흔히 볼 수가 있는데요. 피부에 여드름을 짜기 위해서 압출을 한다든지 미용 시술을 하기 위해서 주사를 놓는다든지 심지어 소독을 하거나 자그마한 자극을 가해도 피부 묘기증이 올라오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런 분들은 시술을 피해야 하냐고요? 대부분은 약간 부풀어 올랐다가 좀 가려웠다가 가라앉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시술을 피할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심한 경우에는 시술을 못하거나 중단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럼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것도 일종의 두드러기이기 때문에 두드러기에 준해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주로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항히스타민제 한 가지 종류를 복용을 하는데요. 만약에 한 가지 항히스타민제로 조절이 안 된다면 다른 종류의 항히스타민제를 추가하거나 항히스타민제의 양을 늘려서 조절을 하기도 합니다. 심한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스테로이드를 사용해서 증상을 좀 빨리 완화시키기도 합니다. 바르는 약으로는 약한 스테로이드를 사용해서 증상을 완화시킵니다. 가렵다 보면 자꾸 긁게 되는데 긁으면 피부 묘기증이 더욱 심해지기 때문에 그래도 스테로이드 연고를 발라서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것이 긁지 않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항히스타민제는 졸린 약들이 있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약들이 많이 개발이 되고 발전이 되면서 졸리지 않은 약들도 많이 나와 있지만 사람에 따라서는 졸릴 수 있고요. 따라서 운전을 해야 한다거나 어떤 집중을 요하는 일을 해야 하는 경우에는 항히스타민제 처방을 받을 때 담당 의사와 꼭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일상생활 속에서 피부에 자극이 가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특히 속옷을 고정하는 그러한 밴드 부분이 꽉 조여지는 그러한 속옷이나 스타킹 같은 것은 가급적 피해 주시고요. 좀 무거운 가방이라든지 어떤 장신구, 그리고 쇼핑백의 손잡이 같은 것들이 피부에 압박을 가하지 않도록 일상생활에서 피부 자극을 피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피부묘기증이라는 피부 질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닥터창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